아멘. 전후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젖잘싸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 졌지만 잘 싸웠다. 예. 음, 오늘 우리 카타르 월드컵 축구대표팀이 예, 귀국을 했더라고요. 우리 축구대표팀을 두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지난 보름 동안 우리는 우리 축구대표팀 덕분에 즐거웠고 또 감동이 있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축구로 우리나라는 하나가 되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또 그렇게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록 피파 랭킹 일 위, 이 브라질에 지면서 그 도전이 멈추긴 했지만 이 목표했던 십육 강에 진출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온 국민들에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라는 선물을 안겨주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또 한 사람의 목회자로서 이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우리 대표팀 주장, 캡틴 손흥민 선수가 이 경기 시작 전 이 그라운드 한가운데에서 간절히 기도하던 모습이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그가 기독교인으로서 최선을 다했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일을 행하였다라는 생각에서 대단한 사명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성도답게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꺾이지 않는 믿음의 선한 도전들을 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할 테니 여러분이 주먹을 불끈 쥐고 외치면 되겠습니다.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아멘. 자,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행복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시작. 행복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그 열다섯 번째 시간으로 성경에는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영접한 우리 성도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들과 또 일어나게 될 일들을 우리가 수요일 이 시간에 계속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이런 복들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지난 다섯 번에 걸쳐서 총 열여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복습하는 의미에서 앞을 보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파란색 글씨는 읽지 마시고요. 예수 믿는 성도는 시작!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자유인입니다.
과거가 없습니다. 의인입니다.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두려움 없이 삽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중생했습니다. 부활합니다. 영생합니다. 기도의 특권이 있습니다. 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그 외에도 많은 복들이 우리에게 있는데 이렇게 열여섯 가지 정도 살펴봤습니다. 자, 성경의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구약은 오실 메시아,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 다시 오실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에 관한 말씀들을 아주 신학적으로 잘 정리하면서 시작을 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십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님 없이 된 것은 없습니다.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흘 만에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이 세상에 더 머물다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렇게 승천하셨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죠. 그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고 가신 것이 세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과 성령과 교회다 라는 것입니다. 자, 지난 주일 오후 예배 때 우리는 은혜의 외적 방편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이다 라고 말씀드리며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 바로 이 성경이죠. 이 성경은 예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확무오합니다. 성경은 약 천오백여 년간에 걸쳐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이 사십여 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조금도 의심의 여지 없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작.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우리는 그것을 고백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자유주의에 물든 신학을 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는 곳에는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것은 틀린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이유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이죠. 이 말은 하나님께서 성경 기록자들에게 영감을 주셔서 오류가 없이 정확하게 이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는 그래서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이 바로 구원의 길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다 같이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구원의 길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이렇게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의 이름이 구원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천하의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 얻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길은 오직 믿음으로 가는 거죠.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 다, 우리 자신 모두 다 죄인입니다. 죄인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천국은 오직 의인만 갈 수 있습니다. 사람이 천국에 가려면 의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의인이 되는 길은 우리의 어떤 선한 행위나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 그 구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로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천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미 구원함을 얻었고 이미 이 천국이 보장되어 있는 복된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 죽음 이후에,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가기 위해서 사실 율법을 지킨 의무는 사라졌습니다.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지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천국 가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신분과 정체성에 걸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육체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 신분과 그 정체성에 걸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지킴으로 복받고 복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서 천국을 미리 경험하는 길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바로 행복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고 또 그렇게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다가 이 죽음의 관문을 통과한 다음 천국에 입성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정확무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 육십육 권의 성경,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의 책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의 책, 이 성경으로 천국 가는 길과 천국을 경험하는 길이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셨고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되고 이 성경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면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대로 하면 그 성도의 마음, 오늘 우리 자신의 마음은 천국이 됩니다. 하지만 용서하라 라고 하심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지 않고 심지어 미워하고 복수하고자 한다면 그 성도의 마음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또 고난 중에도 성경대로 예수님을 바라보면 행복해집니다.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면 그의 마음속에 천국이, 은혜가, 평강이, 행복이 충만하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고난으로만 받아들이고 장애물을 장애물로 받아들이고 내 앞에 있는 문제를 문제로만 받아들인다면 예수님을 믿고 교회는 다니지만 그의 마음에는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임하고 행복이 아니라 불행이 임한다라는 겁니다. 또 원수가 나를 괴롭힐 때도 성경대로 그 원수를 사랑하면, 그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면 내 마음에 천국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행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빼앗을 수도 없고 사탄 마귀가 빼앗을 수도 없는 그 행복, 그 은혜, 그 평강이 우리의 심령에 굳게 자리 잡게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순종한 만큼 그 성도의 마음에, 오늘 우리의 마음에 천국이 임하고 천국을 경험하고 행복을 경험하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그만큼 행복이, 천국을 경험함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행복하게 이 세상에서 살다가 천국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성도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라면 봉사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좇아 봉사하고 섬기면 내 마음의 기쁨과 행복이, 천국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고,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 하면 그 말씀에 순종해서 기도하면 그의 마음에 천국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찌하든지 순종의 삶, 복종의 삶을 사는, 천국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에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는 않지만 어려운 이웃 사람들을 돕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면서 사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며 사는 사람들, 또 부지런하고 진실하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세상에서 부분적이지만 그 일반 은총 가운데서의 행복을 경험합니다. 또 복이 무엇인지, 봉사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고 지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들은 이 세상에서 행복을 잠시 맛보지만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지옥에 떨어지게 되고 지옥에서 고통 가운데 영원히 살게 되는 영벌을 받게 되니 안타깝고 불쌍한 일이 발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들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구원의 길이신 예수님이 필요치 않은 사람, 이 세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그래서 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눈을 들어서 살펴보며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열심을 다하는 기도의 사람, 성령의 사람, 사랑의 사도들이 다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경에는 그래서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다른 곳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이십니다. 우리 앞을 보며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성경에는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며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 선물 중에 하나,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 성경에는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고 그 구원함을 얻은 성도들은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다가 때가 되어 주님이 부르시면 천국에 입성하여 영원토록 영생 복락의 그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행복의 시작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 같이 한번 우리 외쳐볼까요? 제가 선창할 테니 한번 주먹을 불끈 쥐고 따라하시겠습니다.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 한 번 더 축복하겠습니다. 행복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시작. 행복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이 믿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행복한 삶을 사는 성도가 되십시오. 예수님을 믿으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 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서는 행복, 죽어서는 천국. 그것이 오늘 우리 성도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살아서는 행복, 죽어서는 천국, 그것을 누리고 사는 성도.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래서 더 큰 행복의 삶을 살고 천국의 삶을 살며 그 소망 가운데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성령 충만하고 사랑 충만하고 예수 충만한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